Hi, 여러분. 드디어 쉴 수 있게 됐습니다. 지금 방 상태가 엉망이긴 한데요. 제가 지금 들어온 상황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가 제가 들어온 문. 이것저것 장을 봐왔고요. 캐리어. 그리고 미국은 조명이 없어요. 지금 이제 해가 졌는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? 그리고 침대. 책상도 난리가 났습니다. 그래도 2층에 창문이 있어서 방은 꽤 마음에 듭니다. 천정도 살짝 높아요. 이렇게 생겼고요. 창가로 한번 가볼게요. 이런 미국 집이 눈앞에 있습니다. 안녕. 저는 이제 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미국 생활 시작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미국에 잘 도착해서 엄청 많이 잤어요. 사실 방이 지금 엉망인데 1시간 안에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좀 치워야겠어요. 진짜 엉망인데 이거 보여드려도 괜찮을까 모르겠네요. 일단 책상 난리 났습니다. 어떡하죠? 이거 언제 다 정리하지? 그래도 제가 살 방에는 엄청 큰 이 공간이 있어서 저 안으로 다 넣어보겠습니다. 와, 사실 침대도 엉망이지만 이제야 정신 차렸습니다. 친구들한테 사진을 보여줬더니 창밖이 미국이라서 <laughs> 좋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시간은 저녁 8시 정도 됐고요. 집 앞에 아기자기한 <laughs> 다른 이웃들이 보이네요. 네, 저는 이런 방에서 살게 됐습니다. 일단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
이제 여기 짐이랑 책상 위에 미국 온 지 이틀째 날 만에 이렇게 방 정리를 대충 끝냈습니다. 와, 일단 방도 넓고 아직은 수납 공간이 없어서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정리를 해봤는데 창문도 크고 깨끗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마음에 들고 이 방의 가격은 한 달에 $700입니다. LA 지역에서 엄청 저렴하고 나름 크기도 큰 방인 것 같아요. 너무 잘 구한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 앞으로 저의 LA 생활이 시작됩니다. 여러분들 첫 집들이 손님입니다. 랜선 집들이 완성!